입니다. 저는 제가 뭐 바뀐 거 있네요. 네, 이건 바로 영 점 십일 점 영 버전입니다. 아직도 자기 한번 못 보네. 이야, 영 점 십일 점 영이 나오면서 바로 제가 달려왔습니다. 자, 시작해볼까. 사 일차 위에 누가 있는 거 한 명. 아니네. 와, 영 점 십일 점 영이 나오면서 영 점 십이 점 오를 버리고 <laughs> 버린다고 해. 어쨌든 영 점 십일 점 영으로 갈아탔습니다. 모장회사 짱! 어, 뭐야. 역시 모장이야. 애가 이거 왜 부셔. 진짜. 와, 영 점 십이 점 영 한글 패치가 자동으로 돼요. 이거 한글 패치 봤습니까? 바로 한글 패치가 되네요. 문 어떻게 만들지? 문, 문 조합부. 할 수 없다. 쳐봐야겠다.
만세야 도와줘야지. 아니 아버지 이거 봐봐. 만세가 안 좋으니까 하늘이 화내잖아. 그렇지. 아, 착하다. 어디 가는 거예요? 아버지랑 어디 여행하는 거예요? 그렇지. 어휴, 민국이 잘한다. 야, 아버지랑 같이 가야지, 민국아.
춥다.
만세야.
포토그래퍼가 아니라도 셀프 스튜디오.
야, 방법이 다 있다.
할머니가 이곳에는 어쩐다니까요?
저번에 인형극을 했잖아요. 좀 미안하기도 하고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, 아, 좀 제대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
이건
그래서 이번에 동화책 만드는 걸 기획을 했어요. 어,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그 동화책에 등장하게끔.
여기다.
어, 두 권인데요. 그다음에 이거.
아, 진짜.
왕자는 누구예요? 만세. 그럼 인어공주 누구예요?
오랜만에 살지.
아빠랑 인어공주 사진 찍을 거야.
뭐 이렇게 안 나와?
대한이 왕자로 변신하러 갔어요.
문 조합 어떻게 하는 거야? 모르겠어.
왕, 왕, 왕자는 그래도 왕자는 왕자는 아, 왕자는 왕관이 안 벗겨지고 알았어요?
진짜 어떻게 하는 건지.
왕자지.
일단 평화로움을 하면
대한 왕자예요. 신발 벗겨졌어요?
자자 일단. 어, 진짜 문 어디 갔지? 광물 잘
오늘 엄마가 내가 새 신발 다른 거 시- 꺼내놨으니까 그거 신어.
네, 네. 다 된 건 캐고. 어, 나무다. 자, 도끼요 나오너라. 너를 소환하노라. 너를 소환. 나무 키운 것을 하나 만들어야겠어. 와. 좀, 어? 자, 계속해보죠. 빨리빨리.
언제 자랐대? 아, 몰라.
보험은 든든해야 하니까.
에이, 어?
보험은 상품이 좋아야 하니까.
더 이상 심을 곳이 없는데.
투자는 전문가가 필요하니까.
망했네.
저축은 믿고 맡길 수 있어야 하니까. 팔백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곁에 동부금융이 있습니다.
아, 진짜 문을 어떻게 만드는 거지?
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금융, 동부금융 네트워크.
이거.
이 로고가 낯설다면 그 눈에 못 나갔거나 골프웨어에 무관심했거나.
그럼 아까 왜 안 되지?
Wide Angle from Scandinavia.
나나나, 나나나.
당신의 이름이 엄마 아빠로 바뀐다는 건 자동차 보험도 바꿔야 할 때라는 것.
악사로 바꾸세요. 당신과 자녀에게 꼭 필요한 보장을 더 저렴하게.
자 있었나.
악사 다이렉트.
변신하고 싹 등장해보자.
뭐야?
어, 대한왕자.
갑자기 뭐야? 어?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.
이거는, 어? 저 다리, 다리. 태연아, 그거 뒤로 가면 안 돼, 태연아.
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이. 마술인가?
미국 이상공주 해야지, 미국 이상.
나중에
이상공주 됐어, 이상공주.
뭐야?
자, 봐봐.
먹여지지,
왜 울어, 왜 울어?
먹여지지가 않는데? 왜 이러지? 설마.
이러고 했잖아. 그걸 모르면 시작이야.
아, 먹이는 중.
알았어, 알았어.
아, 왜 이러지? 뭔가 이상해.
그래, 만세가 이상공주 하자, 이거.
오늘은 먹을 걸 좀 구해야겠어. 먹을 게 없어. 일로와. 사방에 먹을 게 많아. Redstone 적용할까? 뭐지, 여긴?
먹을 게 이렇게밖에 없어. 빵 그래도 있지만. 어, 저기 있다. 이로롬. 하. 연이 새벽수. 고기 이렇게 너무 많이 나왔어. 어? 아, 돼지. 돼지 없어. 얜 고기도 안 나와?
아빠 잡아줄게. 그렇지. 이렇게 잡아서. 자. 보세요. 잠깐만 앉아야지. 앉아야지. 잠깐만 앉아봐. 이런 문제 앉아서 앉아서 이쁜 척 해야지. 그렇지.
이렇게 먹을 게 없어.
있는데요.
일단 돌아가고.
안전하고 믿음직한 상조회사. 간다. 장대리.
어서 오십시오.
자, 여러분 이제 잠깐만요. 여기서 블랑랑 하자.
아니, 칼을 안 댄대요.
블랑랑 저를 하는 너. 냉각 좀 시켜야겠다. 냉각.
이게 말만 들어 기대가 되고 궁금하고 어디부터 하지? 아, 이건 아니고요. 예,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언니들은 어떻게 보셨어요? 오늘 주제.
야, 종료했다고?
친구들 옛날에는 막 쌍꺼풀 얘기하고 코 얘기하고 이렇게 뭔가 커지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 그 친구들은 아무도 그런 얘기 안 하고요.
뭐
야, 어디가 살 뺐니?
이렇게 해서 사 일차 일 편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를 뜯을래?